자, 일단 저는 여러분들이 빨리 밥을 먹고 가고 싶어서 주로 급식 먹으러 가기 전에 씻던 모습을 한번 재현해 보겠습니다. 비누가 얼마나 골고루 묻혀지는지. 그래도 여러분은 하고 헹구죠. 자, 검은색이 비누라고 생각했을 때 어떤가요? 골고루 다 묻혀졌나요?
앞면만 묻었네요.
뒷면은 하나도 묻어있지 않고 손가락 여기 측면 마디도 지금 어떤 부분은 운 좋게 묻었는데 어떤 부분은 하나도 묻지 않은 모습도 볼 수 있습니다. 그리고 손톱 끝에 전혀 씻기지 않은 모습을 볼 수 있어요. 네.
저는 6단계 올바른 손 씻기 단계별로 했을 때 비누가 손에 얼마나 잘 스며드는지 그리고 그걸로 세균을 얼마나 잘 없앨 수 있는지 한번 확인하도록 하겠습니다. 검정색 잉크가 비누라고 생각하고 한번 해보겠습니다. 1단계. 손바닥을 먼저 고루 비비겠죠. 1단계. 2단계. 손등 위에 손바닥을 포개서 비벼줍니다. 자, 3단계. 3단계는 깍지를 낀 다음에 서로 비벼주는 거예요. 서로 문질러주는 거예요. 깍지를 낀 다음에. 4단계. 손가락 깍지를 끼고 서로 문질러줍니다. 자, 5단계. 5단계는 엄지손가락을 반대편 손가락으로 손으로 말아준 다음에 돌려줍니다. 마찬가지죠. 자, 6단계. 6단계는 반대쪽 손톱 끝으로 반대쪽에 손바닥을 비벼서 손톱 밑에 있는 부분들을 잘 씻겨주십니다. 자, 이렇게 했을 때 아까와 앞서 비교해서 훨씬 더 많은 부분이 비누가 다 묻어있다는 걸 알 수 있겠죠.
와!
컷.